원룸, 다가구 주택 등에 거주하는 구민들이 각종 고지서를 정확히 수령하고 화재와 응급 환자 발생 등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상세주소 활성화를 시키고자 합니다. 우편물을 정확하게 송부하고 주민 편의를 증진시키고자 하오니 주민들은 많은 이용 바랍니다. 상세 주소는 도로명 주소의 건물번호 뒤에 표시되는 동, 층, 호 정보로 원룸, 다가구 주택, 단독주택 중 두 가구 이상, 거주주택, 일반 상가, 업무용 빌딩 등 임대하고 있는 건물에 부여합니다. 상세 주소를 부여하게 되면 건물 내 정확한 위치 안내로 우편물, 택배 등의 전달 또는 수취가 정확하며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. 상세주소 부여 신청은 원룸, 다가구 주택 등의 소유자 또는 임차인입니다. 임차인은 소유자가 동의하는 경우 바로 신청이 가능하고 소유자에게 상세주소 부여 요청 후 소유자가 신청하지 않을 경우 십사 일 후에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상세주소 신청 방법은 민원 이십사에서 인터넷 접수를 할 수 있으며 해당 건물의 관할 소재지 구청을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전입신고 이후에 상세주소를 부여받은 경우에는 주소지 동의 주민등록주소 정정신고를 해야 합니다. 다가구 주택 등도 아파트처럼 동, 층, 호를 표기하면 됩니다. 상세주소 활성화를 통해 정확한 우편물 송부 및 주민 편의를 증진하고자 실시하오니 주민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.